한 발 더 깊이 있게 뉴스 속으로 시사인이 만드는 정치 라이브 김은지의 뉴스인 10월 14일 방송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시사인 김은지 기자고요. 첫 번째 코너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쏟아지는 뉴스에 어떻게 반응해야 될지 알려드리는 시간 뉴스 리액션입니다. 김영화 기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월요일의 뉴스 리액터 신인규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네, 작가 신인규입니다.
네, 작가로 데뷔하셨다라고 하는 뜨거운 데뷔 소식이 있습니다.
네. 예, 뭐 지금 보수의 종말이라는 책을 출판하게 됐는데요. 아직 뭐 이제 사전 예약 구매만 하실 수 있어가지고 예, 요렇게 생긴 책입니다.
바로 앞에 있습니다. 예.
그래서 부제가 그녀를 위한, 그녀에 의한 그의 정치라고
네. 아,
음.
정했기 때문에 아, 의미심장하죠.
의미심장하네요.
그래서 우리 독자분들의 그 상상력, 풍부한
예. 네.
어.
상상력에 맡기겠다.
어.
예, 그렇게 정리하겠습니다.
네, 책이 10월 말에 나온다라고 해서 저희도 구독자 이벤트를 좀 진행하려고 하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는 분들께 또 신인규 변호사님의 책을 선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보수의 흐름을 좀 아시면 더 좋기 때문에 지금 보수가 상당히 뜨겁지 않습니까?
음. 음.
전 요 책 하나로 좀 말끔하게 정리될 수 있지 않을까 감히 예, 그렇게 말씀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오, 1타 강사. 예. 예, 보수 1타 강사 신인규의 책은 10월 말에 나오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는 첫 번째 뉴스 키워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영광 곡성 사전투표율 40% 넘어.
네, 지난주 금요일 토요일 사전투표였는데 유달리 높았네요.
네, 그렇습니다. 특히 영광군수 선거에서 사전투표율이 43%로 집계가 됐습니다. 더불어민주당과 조국혁신당 그리고 진보당이 치열하게 이 3파전을 벌이고 있는 곳이죠. 또 전남의 곡성군수에서도 그 선거에서도 41.44%를 기록을 했는데 두 지역 모두 이 사전투표제가 도입된 2013년 이후에 역대 가장 높은 기록을 세웠습니다. 또 이를 두고는 이제 민주당에서는 이 전통 민주당 지지층이 결집했다 이렇게 해석을 한 반면에 조국혁신당과 진보당에서는 유권자들의 어떤 변화의 열망이 반영된 것이다 이런 해석이 나왔습니다. 지난해 10월 전국적인 관심을 받았던 서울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사전투표율이 22.64%였는데 그보다 훨씬 웃도는 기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그와 비교해서 같은 날 치러졌던 서울시 교육감 보궐선거는 8.28%에 그쳤고 부산 금천구청장과 인천 강화군수 보궐선거 사전투표율도 각각 20%대에 머물렀습니다.
네, 서울이 유달리 낮은데요. 이 방송 보고 계시는 서울 유권자분들은 이번 주 수요일 투표 꼭 놓치지 마시고요. 가장 관심을 많이 끄는 게 이제 호남과 부산 금정이지 않을까 싶은데 어떻게 신인규 변호사님 예상하십니까?
우선은 지금 특히 호남 지역의 재보궐선거 이 사전투표율 자체가 2배 이상 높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거 자체가 지금 이 투표 자체에 대한 관심은 상당히 뜨겁다라는 반증일 거고요. 그럼 이 높은 투표율이 과연 어느 세력에 더 유리할 거냐, 이게 아마 초미의 관심사일 텐데, 저는 투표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다라는 것만을 가지고 우리가 뭐 어느 정당에 유리하다 불리하다 말할 수는 없겠지만, 확실한 건 뭐냐면 그럼 지금 유권자들이 무엇을 기준으로 투표할까? 이걸 좀 고민을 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호남 지역에서 그동안에 민주당 일당으로 해오던 거에 대한 염증도 있을 수 있고요. 내지는 윤석열 정권을 견제하기 위해서는 강력한 힘이 지금 야당에게 필요하다는 논리가 둘 다 성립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의 윤석열 정권의 이런 여러 가지 그 실정들이 누적돼 오면서 저는 정권에 대한 심판, 전 이 여론이 조금 더 높을 수 있다. 그런 차원에서 본다라면은 물론 이제 그 선거 결과를 예상하기는 좀 어렵겠습니다만은 전 그래도 민주당에게 조금 더 유리한 그런 구도가 좀 펼쳐질 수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다음 주 월요일에 신 변호사님의 해설 방송 기대하면서 두 번째 뉴스 넘어가 보죠.
네, 김건희 라인 정조준한 한동훈.
네, 한동훈 대표가 대통령실에 인적 쇄신 필요하다 이렇게 발언을 했죠.
네, 한동훈 대표가 어제 대통령실 인적 쇄신이 정부와 여당의 민심에 따라 쇄신하고 변화하는 중요한 출발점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오늘도 관련된 기자들의 질의에 대해서 김건희 여사는 공적 지위가 있는 사람은 아니지 않느냐라면서 이 대통령실 내에 김건희 라인을 직격하는 듯한 발언을 했는데요. 일각에서는 한남동 7인방이다, 혹은 17명의 간신이다, 이런 식으로 해서 대통령실 소속의 비서관과 행정관의 이름이 거론되고 있기도 합니다. 김대남 녹취록에서도 이른바 대통령실 내 십상시가 있다면서 여사가 쥐락펴락한다, 이 취지로 이야기가 나왔던 터라 이 실체를 두고 좀 의견이 분분한 상황인데요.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이에 대해서 대통령실에는 대통령 라인뿐이다 라면서 이 유언비어에 휘둘리면 안 된다라는 입장을 오늘 밝혔습니다. 어쨌든 최근 들어서 한동훈 대표의 공세 수위가 높아지고 있는 양상인데요. 지난주에는 김 여사가 활동을 자제할 필요성이 있다라는 발언에 이어서 어제 그리고 대통령실의 인적 쇄신까지 공개 지적을 한 것입니다. 무엇보다 재보선이 끝나고 다음 주 초에 윤 대통령과 한 대표의 이 독대가 예정되어 있는 상황인데 과연 김건희 여사 리스크가 어떤 식으로 이 의제에 오를지가 지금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네, 신인규 변호사님도 이제 보수의 아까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실제적으로 당에 계실 때 김건희 여사 라인 이런 이야기 들어보셨습니까?
근데 제가 이제 당에 있었을 때는 무슨 뭐 여사 라인이더라고 해서 이렇게 공식화되거나 이름이 돌거나 이러지는 않았었었고요. 이제 지금은 그 김건희 여사를 중심으로 한 이런 비선 정치가 너무 이제 커지다 보니까 이제 뭐 이름까지 나오는 지경이 된 것 같고요. 무엇보다 박근혜 최순실 국정농단을 전 좀 상기해 볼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박근혜 최순실 관계는 친척 관계가 아니에요. 그냥 지인 관계입니다. 근데 대통령과의 친분을 이용해 가지고 국정농단을 일으켜서 대통령이 파면당한 사건인데 윤석열, 김건희 이 두 분의 관계는 훨씬 더 심각하죠. 이거는 뭐 부부 관계이기 때문에 24시간을 같이 있어도 이상하지 않을 이제 이런 관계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그 밀접성을 가지고 결과적으로 국정농단을 한다 그러면 최순실보다 더 많은 걸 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이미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도 사실은 뭐 제2부속실 만들어라, 김건희 여사 통제해야 된다라는 말이 많이 나왔지만 결국 못했거든요. 그러면서 대통령실이라고 하는 이 공조직을 사실상 김건희 여사 같이 쓴 거 아니냐. 그렇다면 같이 쓰는 과정 속에서 김건희 비선 라인들이 지금 대통령실 안에 많이 들어가 있을 가능성은 매우 높다. 저는 이게 좀 합리적인 해석이라고 봅니다.
네. 한동훈 대표가 결국 그 문제를 직격하면서 계속해서 어떤 공세 수위를 높이고 있는 것 같은데요. 최종적으로 어떻게 할 거라고 보세요?
근데 저는 이제 한동훈 대표의 문제 인식 자체가 너무 좀 나이브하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아.
왜냐하면 지금 이 지경에 왔는데 김건희 여사 문제를 단순히 무슨 뭐 대통령실의 인적 쇄신을 통해서 해결한다라는 것 자체가 저는 좀 너무 좀 나이브한 생각이라 보는 건데, 결과적으로 지금 뭐 윤석열 대통령과의 독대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 풀어야 될 사안은 있겠습니다만은 김건희 여사 문제는 사법 처리의 문제잖아요.
어.
그 사법 처리의 문제는 누구랑 협의를 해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사법 처리를 하라고 요구를 해야 되는 겁니다.
음.
근데 기존 검찰이 움직이지 않으니까 한동훈 대표는 국민의힘의 당 대표로서 당의 일을 하면 돼요.
아.
그게 뭐냐? 특검법에 대해서 발의를 하고 또 발의를 안 하더라도 특검법이 재의결돼서 넘어오면 거기에 대해서 찬성 입장을 밝히면 될 일이거든요.
음. 음.
근데 이런 일은 하지 않고 여전히 대통령실 눈치 보면서 인적 쇄신이 필요하다라는 수준의 이야기만 해가지고는 전 아직 국민 민심과는 너무 괴리되어 있다.
음.
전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네, 한동훈 대표가 이제 그런 법적인 문제에 있어서는 지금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수사 관련해서 국민 눈높이 맞게 해야 된다 이런 언급을 하긴 했습니다.
네, 검찰이 이르면 이번 주 중에 최종 처분 결과를 발표한다 이런 보도가 나오는데요. 김 여사를 불기소하는 데 무게를 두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런 가운데 한동훈 대표가 지난 10일에 검찰이 국민이 납득할 만한 결과를 내놔야 된다라고 이제 밝혔는데 이를 두고 이제 사실상 김건희 여사가 고발된 지 4년 반이 지나도록 결론이 안 났는데 이 여권 전체의 공동 책임으로 봐야 되는 거 아니냐 하는 쓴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친윤계로 분류되는 권성동 의원이 오늘 페이스북에 한 대표를 겨냥하는 글을 올렸는데요. 법무부 장관 시절 기소조차 못했으면서 인제 와서 국민의 눈높이를 운운하고 있다. 이 법무부 장관 시절 한동훈 대표께서는 왜 국민의 눈높이를 존중하지 않았냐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여권 내부의 내홍이 좀 커지는 기류인데요. 또 친한계 인사들의 이 한남동 7인회 같은 발언에 대해서 재보궐선거 앞두고 총선 백서조차 못 내놓고 있으면서 이처럼 평론 수준의 정치나 하는 것은 한 대표와 그 측근의 역할인가라고 되물었습니다.
네, 이렇게 여권 내분이 좀 심해지고 있는 모양새인데 그러면 결국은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대표가 독대할 수 있을 거라고 보세요?
그러니까 지금 뭐 독대도 성사되느냐 마느냐도 불투명한 상황인데, 저는 지금 한동훈 대표가 윤석열 대통령하고 독대를 한다고 한들 지금 이 쟁점이 되고 있는 김건희 여사 문제 내지는 윤석열 대통령 자신을 수사 대상으로 하는 이 채해병 특검 문제를 해결이 가능할까라는 근본적인 의문이 들어서 저는 뭐 독대 그 자체가 큰 의미는 없다라는 생각이 들고 오늘도 권성동 의원이 공개적으로 저격하고 또 한동훈 대표도 공개적으로 지금 반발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윤한 갈등이 뭐 권성동 의원을 대리인이라고 친다면은 결국 당내에서 지금 이제 촉발되고 있는 거거든요. 이게 공개적인 말다툼 내지는 공개적인 책임을 서로 공방하는 과정 속에서 아마 이제 재보궐선거 결과까지 더해지면은 저는 당내 내홍은 훨씬 더 강화될 거라고 보는 것이고 제가 지금 책에서도 이야기했던 이 보수의 종말로 지금 향해 가고 있는 국면 아닌가.
아, 종말이다.
근데 거기는 이제 보수의 종말이라는데 그 앞에 수식어를 좀 붙여야 돼요.
네.
검찰 보수. 검찰 보수의 종말을 저는 이제는 거의 이제 국민들께서 이제 맞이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아, 예. 예, 검찰 출신 세력들의 보수, 뭐 이런 의미인 거야?
그래서 검찰 보수라고 제가 그냥 부릅니다.
예. <laughs> 검찰과 보수의 결합, 뭐 이런 의미인 거죠?
<laughs> 검찰 보수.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책이 점점 더 기대되는데요. <laughs> 얼른 나왔으면 좋겠네요. 자, 세 번째 뉴스 키워드 가볼까요?
네, 남북 무인기 침투 공방.
네, 북한은 남측이 무인기 평양 상공을 침투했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데요. 대남 위협에 대한 수위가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북한이 남한의 무인기가 지난 3일, 9일, 10일 평양에 여러 차례 나타나서 이 대북전단을 살포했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김용현 국방부 장관은 그런 적이 없다라고 했다가 또 이후에 확인해 줄 수 없다라고 이제 모호하게 입장을 바꾸는 일도 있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김여정 북한 노동당 부부장이 지난 12일 조선중앙통신을 통해서 평양 상공에서 대한민국의 무인기가 다시 발견되는 순간 끔찍한 참변은 반드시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강하게 말을 했는데요. 현재 북한은 국경선 부근 포병 부대의 사격 준비 태세를 갖추라고 명령하는 등 이 추가 도발을 시사하는 상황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신원식 안보실장의 발언도 또 주목받고 있는데요. 어제 KBS 일요진단에 출연을 해서 북한이 자살을 결심하지 않을 것 같으면 전쟁을 일으키지 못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네, 그 불안이 고조되고 있다라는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지금 이제 우리 외교안보 라인 김용현 국방부 장관이나 신원식 안보실장의 대응은 어떻게 좀 판단하십니까?
근데 저는 지금 이 남북 관계가 경색된 지 너무 오래됐고요. 또 최근에도 무인기 논란, 또 확성기 또 설치, 내지는 오물풍선 이런 것들로 지금 뭐 남북 관계로 인해서 국민들이 느끼는 이 불안감 굉장히 크거든요. 그 지금 군에 보내는 군의 자식을 보낸 부모님들의 마음도 상당히 좀 좌불안석일 수밖에 없는 건데 저는 지금 이 신원식 안보실장의 이런 인식 자체가 참 비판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아니 그동안에도 연평도 포격이 있었고 서해바다에서도 수많은 교전을 했는데 뭐 전쟁이라는 게 뭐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이런 인식을 가지고 안보를 챙긴다면 이 국민들이 더 불안하시지 않으실까. 저는 어떤 상황이더라도 다 대비하면서 대처하겠다라는 입장을 내는 것이 맞지, 아니 뭐 전쟁 일어날 일이 없다라는 식으로 아무리 외쳐봤자 국민들이 공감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저는 매우 잘못됐다라고 보고 지금 내각의 인사를 봐도 통일부 장관의 김영호, 이분도 이제 극우 유튜버를 했던 분이고요. 또 김용현 장관은 경호처장인데 대통령의 충암고 선배로서 사실상 충성을 위해서 내각으로 갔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거든요. 거기다 대통령실에는 신원식 안보실장과 김태효 제1차장이 여전히 자리를 지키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저는 이 북한 문제가 과연 윤석열 정부 안에서 해결되기는커녕 이 남북관계가 훨씬 더 나빠져서 어떠한 정말 있어서는 안 되는 이런 국지전이나 여러 가지 이런 불상사들이 좀 발생할 수도 있지 않을까? 여기에 대한 국민적 우려와 저는 불안을 해소시켜주기는 매우 지금 부족한 인사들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김건희 여사가 최재형 목사 만났을 때 남북관계는 본인이 좀 담당하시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신 바가 있지 않습니까?
<laughs> 비선이 어떤 일을 할 수가 있죠? <laughs> 대통령의 부인으로서 어떻게 남북관계를 본인이 풀겠다라는 건지 전 참 의문스럽습니다.
예. 네, 비선이라고 본인을 생각하지 않는 게 아닌가라는 의심까지 드네요.
예. 아, 비선이 아니라 공식 개선으로.
예. <laughs>
<laughs> 그래서 제가 이제 제 책에도 말했듯이 그녀를 위한, 그녀에 의한 그의 정치.
정치.
이거 정말 저는 국민들께서 더 이상 용납하기 어려운 지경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네, 김건희 여사와 윤석열 대통령을 비유했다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럼 책 제목은?
그건 이제 독자의 상상에 맡기도록
아, 네.
<laughs>
제가 규정짓진 않겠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자, 네 번째 뉴스 키워드 넘어가 보죠.
네, 명태균 매일 윤 부부와 스피커폰 통화.
네, 명태균 씨의 발언이 연일 좀 보도가 되고 있죠.
네, 김건희 여사 공천 개입 의혹의 핵심 인물이죠. 명태균 씨가 오늘 CBS 김현정의 뉴스쇼에 출연해서 직접 입장을 밝혔습니다. 윤 대통령과 2021년 6월 18일 처음 만났고 이후 6개월가량 윤 대통령 부부와 매일 스피커폰으로 통화를 나눴다 이런 이야기도 했는데요. 또 본인이 아크로비스타에 셀 수 없이 갔고 또 주요 현안에 대해서 수시로 조언을 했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대선 이후에 대통령과 여사가 자기한테 이제 그 청와대를 같이 가자고 했다면서 대선 이후 얘기를 하면 세상이 뒤집어질 것이다 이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네, 관련해서 연일 폭로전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2021년 서울시장 재보궐선거 당시 안철수 후보가 아닌 오세훈 후보가 단일화가 되는데에도 본인의 역할이 결정적이었다라는 이야기도 오늘 주말에 새롭게 나왔습니다. 김종인 당시 비대위원장이 미션을 줬고 명태균 씨 본인은 거기에 맞춰 판을 짰다 이렇게 밝힌 건데요. 김종인 전 위원장은 사실이 아니라고 반박을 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홍준표 대구시장도 페이스북에 선거 브로커 허풍 하나가 나라를 뒤흔드는 모습은 단호히 처단되어야 된다. 이 대선 경선 때 윤 대통령 쪽에 붙어 여론 조작을 했다. 이런 이제 말을 페이스북에 올렸는데요. 명태균 씨가 이제 대선 당시 윤석열 후보를 위해서 여론조사를 수행했다. 이런 증언이 나온 바가 있죠. 이런 홍 시장을 향해서 명태균 씨가 저 홍 시장님 사랑해요 라면서 이 김종인 위원장과 30년 만에 화해의 자리도 만들어 드렸잖아요 라고 반박하는 듯한 메시지도 올렸습니다.
네, 명태균 씨의 이야기가 보수 정치인들 여기저기에 불똥이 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우선 주말 사이에는 오세훈 시장과 홍준표 시장에게 굉장히 메시지가 집중되어 있는데 그 내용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사실 명태균 씨와 연관이 없는 정치인 찾기가 정말 더 쉽고 빠를 정도로 뭐 저도 마찬가지고 지금 제가 볼 때는 뭐 한동훈 대표나 뭐 유승민 의원 외에는 다 연관이 돼 있는 것 같아요.
신인규? <laughs> 예. 음. 음.
그래서 뭐 할 말도 못 하거나 아니면 많은 말을 쏟아내는데 다 거짓으로 들통나거나 내지는 명태균 같은 사람을 치켜 세워주는 뭐 이 세 가지 반응으로 좀 나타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음.
근데 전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명태균 씨 같은 경우는 지금 중대범죄 혐의를 받고 있는 당장 수사를 받아도 이상하지 않은 좀 피의자로 보기 때문에 저는 이런 인물로 인해서 지금 정치권의 뉴스가 40일째 도배되고 이런 진실투쟁을 지금 정치면에서 해야 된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보수가 지금 허약한 기반 위에 서 있는가를 전 단적으로 보여준다라고 보고요.
음. 음.
무엇보다 지금 명태균 씨가 누구냐, 그러니까 이분이 어떤 관계를 시작점에서 맺어가지고 어떤 역할을 했으며 어떤 영향력을 미쳤는가, 요게 지금 규명이 돼야 되는데 상당히 많은 말들을 명태균 씨가 늘어놓으면서 저는 그 줄기나 맥은 저는 뭐 사실에 부합한다라고는 보는데 이게 지금 미칠 파장과 영향이 너무나도 크다 보니까 아마 보수가 지금 좀 멘붕에 빠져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음. 음. 그러면 명태균 씨와 관련된 검찰 수사는 잘 진행될 수 있을 거라고 보세요? 결국은 이렇게 협박하는 게 아니냐 이런 지적도 있잖아요.
근데 윤석열 정부 하에서 어떤 수사도 좀 제대로 이루어질 수 있을까라는 좀 근본적인 의문이 있어서 결과적으로 저는 특검으로 갈 수밖에는 없지 않는가. 뭐 상설 특검이 됐든 아니면 별도의 특검법이 됐든 특검으로 가야 될 것 같고요.
음.
지금 이제 김종인 위원장을 저는 굉장히 주목하고 있는데 이 명태균 씨와의 영향력, 명태균이라는 인물을 중앙정치 무대에 대비시켜준 사람이 저는 김종인 위원장으로 추측하거든요.
음. 음.
그렇다면 김종인 위원장을 통해서 2021년도에 서울시장 그리고 당대표 경선 그리고 대선 후보 이 세 개의 선거를 통해서 명태균이라는 인물이 어떤 영향력을 쌓아왔는지가 전 핵심이라고 보고 이 중에서도 여론조사와 조작은 다른 겁니다.
오.
여론조사는 우리가 늘상 하는 건데 그거 말고 여론조작으로 가면 이건 범죄가 되거든요.
음.
여기에 대한 수사가 당연히 필요한 거고 저는 변론으로 이게 저는 승부조작 말고 도핑 테스트 위반으로 보여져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승부조작이라는 것은 여론을 조작할 걸 우리가 말하는 거고 여론조작까지 안 가더라도 우리가 육상 경기에서도 도핑을 하면 도핑 테스트를 해가지고 예, 그 선수는 영구제명을 시키거든요.
어떤 의미죠? 예. 예. 아, 공정한 선거가 아니죠. 예. 경기가. 예.
저는 지금 김종인 위원장 같은 경우는 이 도핑 테스트 위반에 걸려서 영구제명이 돼야 될 상황 아니냐. 물론 본인은 정치를 안 하신다라고는 하지만은 김종인 위원장과 개혁신당이나 이준석 의원은 여전히 지금 관련성을 가지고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 김종인 위원장과 이준석 의원으로 연결되는 이 고리 속에서 이 도핑 테스트 위반이 되는 정치인들은 누구를 불문하고 저는 정계에서 은퇴해야 되는 책임을 져야 될 것이다.
음.
이것이 저는 명태균 씨가 가져온 이 한국 정치의 아주 큰 불행 내지는 아주 그 영향력에 대해서 저는 뿌리 깊게 전 다 규명이 돼야 된다. 저 그렇게 생각합니다.
김종인 전 위원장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그래서 오늘 저희 인물 돋보기, 오늘 망원경이죠. 망원경에는 또 김종인 전 위원장을 좀 신인규 변호사가 대주시기로 했거든요.
한번 쏴주시죠.
망원경 한번 보겠습니다.
예.
예, 뭐 김종인 위원장 어디 계신지는 모르지만 광화문에 그 15층이라고 명태균 씨가 쓰던데요.
<laughs> 김종인 전 위원장, 예, 광화문에 주로 계시니까 대충 대면 보일 것 같습니다.
예, 아무튼 뭐 한번 멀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우선은 김종인 위원장의 뭐 생애를 좀 살펴보자면 김병로 대법원장, 초대 대법원장 손자로 알려져 있고 뭐 보건사회부 장관, 경제수석 해가지고 사실은 50 정권에서 상당한 기여를 좀 하신 분이고요. 93년도에는 동아은행 비자금 뇌물수수 사건으로 징역 2년 6개월, 집행유예 4년에 실형 판결을 받았고 관련돼서는 주임검사가 또 함승희 의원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
이렇게 되어 있고 이분의 직업은 그냥 진영을 오가면서 비대위원 내지는 비대위원장 하는 게 직업이시고요. 비례만 5번을 했는데 보수, 진보, 보수, 진보, 보수. 그리고 지금 이제 제가 모호하다라고 얘기를 해놨는데 이 6개의 진영을 넘나들면서 5번의 비례대표를 지냈고요. 제가 정당을 다 세보니까 이분이 거쳐간 정당이 물론 당명을 바꾼 것까지 포함해서 17개의 당명이 나무위키에 나와 있더라고요.
아. 예.
예, 세는데 정말 제 눈이 빠지는 줄 알았습니다. 17개의 정당을 오간 경력이 있고요. 박근혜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을 다 만들고 그 이후에는 이제 책임지지 않은 이제 이런 정치적인 경력을 갖고 있는데 특히나 윤석열 대통령 관련해서는 별의 순간이라고 하면서 윤석열 대통령을 띄웠던 이제 이런 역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동안에 김종인 마법이라고 알려져 있었는데 전 이제부터는 명태균의 위법으로 전 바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김종인의 마법은 저는 허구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고 양두구육이라고 하는데 이 구육이 계곡이란 뜻이잖아요.
아.
저는 구육상회라는 회사, 구육상회 사장이 아마 김종인 위원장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기획실장 명태균, 홍보실장 이준석 요렇게 하면은 아주 정리가 깔끔하지 않는가.
아. 네.
저는 구육상회 사장님이다. 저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신인규 변호사가 오늘 작정하고 정리해 오셨는데요. 관련된 반론 언제든지 환영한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두 분 오늘 요 정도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두 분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10월 14일 김은지 뉴스 리액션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1부 마치기 전에 광고 안내하겠습니다. 인터넷 TV 설치, 정수기 렌탈을 전문으로 하는 인터넷 비교원을 소개합니다. 인터넷 TV 가입 시에 최대 48만 원, 정수기 렌탈 시에 최대 30만 원, 쓰시던 휴대폰 그대로 통신사 변경 시에는 최대 30만 원, 총 최대 108만 원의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시사IN 유튜브 시청자만의 혜택도 있습니다. 인터넷 비교원 가입 시에 시사IN 유튜브 시청자라고 말씀하시면 웰세이브의 비타민 B 제품을 추가 사은품으로 드린다라고 하니까요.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지금 바로 1670-2571로 상담받으시거나 네이버의 인터넷 비교원을 검색하십시오. 자, 그럼 저는 이따가 2부에 우상호 전 의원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기다리시는 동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비교원.
네, 아직도 3년 넘게 같은 통신사 인터넷 계속.